유튜브 비디오 채널 i d c a n n e l i Caribbew. 드론 Name Black k i t Welcome to IA Caribbew. Today, we are diving deep into one of the most anticipated and secretive developments in South Korea's next generation drone arsenal. The Black Kite. Also known a s 조문솔개. In Korean. 디스푸트리스틱엄만인데 에리얼 컴뱃 시스템 하스 빈 디자인드 나 논니 투 도미네이트 더 스키즈버 널소 투 레드 파인더 밸런스 오브 파워 인덱스트 제너레이션 워페어 인에이 월드웨어 드론 테크놀로지 하스 비컴더 백본 오브 보스 어펜시브 앤드 디펜시브 밀리터리 오퍼레이션즈 더블랙 하이트 에머지스 에이에 에이 볼드 하일리 인텔리전트 앤드 프레시전 엔지니어드 머신 디벨롭트 인타이얼리 위드인 사우스 코리아 에스 보더스 블렌딩 스텔스, 스피드, ND AI 드리븐 오타넘이 라이크 네버 비포, 더블랙 하이트 이즌 티 저스트 a 드론, EDSA 심볼 오브 트랜스포메이션, A 리플레이스먼트 포 아웃 데이트드 만드 에리얼 시스템즈 ND a 라이벌 투 애니, 포린 UAV 인 이체 클래스, 인클루딩 아메리카스 리퍼 앤드 차이나 에스 윈 로우, 빌트 위드 컴포지트 스텔스 메테리얼즈 앤드 한울트라 로우 레이더 크로스 섹션 디자인. 더블랙카이트이즈 버추얼리 인비지블 투 트레디셔널 에너미 레이더 이 체어 프레임 하스 빌에어로다이나컬리 퍼펙티드스루 익스텐시브 윈드 터널 테스팅 투 인슈어드 딜리미네스 하이리 매뉴버 레이브 입은 에타일 알티튜드스 앤드 인 컴플렉스 컴뱃 인바이로먼트 더 앵글러 페더라이크 퀀터즈 오브 더 에어프레임 에코 더 샤프 어그레시브 에이처 오브 이체 네임 더 블랙하이트 버드 로우 포 이체 스피드 어길리티 And dominance in the sky. What truly sets the Black Kite apart is its powerful AI integrated command system. Unlike many UAB that still require significant human input, the Black Kite is capable of fully autonomous mission planning, threat analysis, and combat execution. Once launched from a mobile ground station or even naval ships, it can adapt to changing combat environment. recognize enemy units, reroute itself to avoid danger, and deliver payloads with surgical precision. Its on-board AI can detect and identify host l e aircraft, radar systems, and ground vehicles using advanced machine learning models trained on millions of global military target signatures. The drone can also independently decide whether to engage or evade depending on mission protocols. A.P.처 레얼리싱 인글로벌 드론 테크놀로지 투데이. 인텀즈 오브 웨폰니 더블랙 하이트이즈 나팅슈트 오브 일 클라잉 아스날. 이캔 캐리업 투포 프레시전 가이디드 미실스 오어 스마트 밤즈 언더 이츠 린즈 잉클루딩 레이저 가이디드 안티 탱크 미실스. 에어투에어 인터셉터스. 앤드 지 g 에스 인스 가이디드뮤니션스포 하이 밸류 그라운드 타겟츠 이걸소 보스트한 어드밴스드 인터널 제이밍 스위트드 널라우즈 2투 디저블 애너미 레이더 오어 커뮤니케이션즈 비포 런칭 아너 사이트 이츠 스텔스 프로파일 컴바인드 위드 로우 노이즈 엔진스 이너블스 더드론트 인필 트레이트 딥인투 컨테스트드 존스 언디텍티드 엑시큐트 이츠 미션 엔드리트릭 위드 아웃 리빙 에이 트레이스 더 블랙 하이트 얼소 서포츠 스완 케이퍼빌리티 원로잉 멀티플 드론스 투 코디네이트인 리얼타임. 익스커팅 컴플렉스 배틀필드 택틱스 투게더. 오버웰밍 이븐 더 모스트 어드밴스드 애너미 디펜시즈. 원 오브 더 모스트 인프레시브 피처스 이지히츠 듀얼 모드 엔진 시스템. 케이퍼블 오브 스위칭 비트윈 듀얼 이피션트트 쿨징 앤드하이 스러스트 컴백 모델즈. 디스 얼라우즈 더 드론 투 리메인 인더 에어포어 이십사 아워즈 위드아웃 레프엘링. 기빙 잇 익셉셔널 레인지 앤드 오퍼레이셔널 인듀어런스 잉 리카니슨스 미션즈 더 블랙 하이트 유즈즈 하이 레졸루션 멀티 스펙트라 카메라스 신세틱 에퍼처 레이더 SAR 앤드 인프라 레드 센서스 데켄 스캔 애노미터 레인 디텍트 히트 시글레이처스 앤드 메바웃 언더그라운드 봉커스 오어 히든 미사일 실로스 트랜스미팅 데이터 라이브 투 사우스 코리안 커맨드 센터스 더온브로드 인크립션 앤자스데 디븐 이프 인터 액티드더데이터일 셀프 데스트럭트 오월 에로트 2, 월터너티브 사텔리츠, 프리벤팅 센시티브 인포메이션 프롬 딩 컴프로마이즈드, 어나더 메이저 어드밴티지 오브 더 블랙하이트 이즈 이츠 컴피터빌리티 위드 파이브즈 엔드 넥스트 젠 세틀라이트 네트웍스, 얼로잉 울트라 로우 레이턴시 커뮤니케이션즈 비트윈 배틀필드 유니츠 엔드 센트럴라이즈드 커맨드. 디스패스트 데이터 링크 나온니앤 앤스 쿨디네이션 버 얼쏘 앤 저스 리얼 타임 디시전 메이킹 어크로스 더 시어터 오브 오퍼레이션즈 이케널쏘 액트 에이에스 앤 에어본 릴레이 포인트 엑스탠딩 커뮤니케이션 네트워크스 투 그라운드 포시즈 오퍼레이팅 인 리모트 오어 블록트 오프 에어 리어즈 포스텔스 미션즈 더 블랙 화이트 캔 엔터 A 고스트 모드 미니미징 히트 엔드 라디오 시그널즈 투 리메인 언디텍티드 포 아워즈 비하인드 에너미 라인즈. 더 디벨롭먼트 오브 더 블랙하이트 워즈 오버싱 바이 사우스 코리아 S 탑 디펜스 콩글로머레이츠. 인클루딩 엘아이즈 에건 엔드 KAI. 인 콜라보레이션 위드 더 디펜스 에퀴지션 프로그램 어드미니스트레이션 DAPA. 이어즈 오브 R&D 시뮬레이션스. 앤드 클래시파이드 필드 테스트 헤브레드 2A 드론 데 니즈보스 로버스트 앤드 아답 테이블, 피트포 오퍼레이션즈인 마운티너스 터레인, 오픈 C 앤드 어반인바이로먼트 사우스 코리아 페이싱 스레츠 프롬보스 컨벤셔널 앤드 어시메트릭 격터스, 니디데 A 릴라이어블 앤드 테크놀로지 컬리 슈페리얼 드론, 더블랙 하이트 풀필스 데비전 위드 리마 커블 컴피던스, 이츠 디자인드나 저스트 포 디펜스 버포 디터런스. 샌딩에이 메세지 2NE 에드버서리 데사우스 코리아이즈 프리페어드 인텔리전트 앤드에어본 에볼 타임즈 앤드와일 모스트 드론스 오브 디스 칼리버 알리더 엑스포티드 2 알리스 오어헤빌리 클래시파이드 더블랙 하이트 스탠즈 아웃 ASA 도메스틱 주얼원 데사우스 코리아이즈 익스펙티드 2 리테인 포내셔널 디펜스 레더덴 익스포트인 이츠 엔타이어티 하웨버 A 리미티드 베리언트 오브 더 블랙하이트 메이 비셰어드 위드 스트래터지 파트너즈 언더 사우스 코리아 S 디펜스 디플로머시 프로그램. 알리 d 컨트리즈 어크로스 사우스 이스트 아시아 앤드 유럽 알테이킹 노티스 위드 섬입은 엑스프레싱 인터레스트 인더 드론스 코어 AI 시스템즈 오월레이더 패키지즈. 건메이크 노 미스테이크. 더 트루 스트렝스 오브 더 블랙 하이트 라이즈 인 위치 인테그레이션 인투 사우스 코리아 에스 브로더 킬체인 스트레티지 인 위치 사텔리츠 드론스 제츠 앤드 미사일 시스템즈 워크 투게더 인 리얼 타임 투 뉴트럴리즈 스레츠 위드 인 미니츠. 더 블랙 하이트 얼소 플레이스 에이 크리티컬 롤링 코리아 에스 쓰리 액시스 시스템 파티큐얼리 인 킬체인 앤드 KMPR 코리아 매시브 퍼니시먼트 앤드 리텔리에이션 웨어 스피드. 프레시전 엔드 서비바빌리티 알키 인더 이벤트 오브 라이징 호스틸리티스 디스 드론 캔비 더 퍼스트 리스폰더 아이덴티파잉 모바일 미사일 론처스 레이더 시스템즈 엔드 아머드 디비전스 비포 데이 이븐 엔터 레인지 오브 사우스 코리아 에스 그라운드 포시즈 더 드론 에스 어드밴스드 AI 캔 릴레이드 데이터 투 서버머라인스 데스트로이어스 엔드 에어베이시즈 기빙 사우스코리아의 크리티컬 엣지인 디시전 메이킹 앤드 배틀필드 타이밍. 2차월수 익스펙티드 데터 블랙하이트 윌 워크 얼롱사이드 만드 에어크래프트인 로열 윙맨 포메이션스 액팅 a s a 디코이 스카워 모어 입은 액티브 스트라이크 파트너 프롬 에이 메인타넌스 앤드 로지스틱스 퍼스펙티브 더블랙 하이트 하스 빈오티마이즈드포 레피드 디플로이먼트. 2층 모듈러 컨스트럭션, 얼라우즈 포파츠 투비, 스와페드 인더 필드 리드인 미니 7, NDH AI 시스템즈 캔셀프 다이어그노스, 앤드 얼렛 노퍼레이터즈 오브 애니 멜펑션 인 리얼 타임, 더 드론 캔디 런치드 프롬 메이 버라이어티 오브 프랫폼즈, 모바일 트럭스, 언더그라운드 실로스, 오어 2분 에어크래프트 캐리어스 언더 디벨롭먼트, 앤드 언라이크 매니 프린드 론스. 이더즈 디자인드 위드 사이버 시큐리티, ASA 코어 프라이오리티, 위드 다이나믹 안티 해킹, 알고리즘스 앤드 셀프 1위즈 프로토콜즈인 케이스 오브 캄프라마이즈, 소웨어 프 더즈 디스 리브 어스, 더블랙 하이트 리프리젠츠 나저스트 이 테크놀로지 컬 어치브먼트봇, 에이 스트레터즈 시프트인 하우 사우스 코리아 플랜즈 투 디펜드 이셀프인 안인크리싱리 엄프리 딕 터블 월드. AS 텐션스 라이즈 어크로스 이스트 아시아 앤드 드론 워페어 비컴 스모어 컴플렉스 앤드 AI 드리은 사우스 코리아 이즌 티 저스트 키핑업 이데스 리딩 더 넥스트 챕터 더 블랙 하이트 프로브스 덧 유돈키 니드 투비더 라지스트 컨트리 투 헤브 더 모스트 어드밴스드 테크놀로지 올유 니드 이즈 비전, 인텔리전스 앤드 더윌투 플라이 하이어 땡스 포아칭 IA 카리뷰 If you enjoyed this deep dive into South Korea's b l a c k h i h t drone, don't forget to like, subscribe, and comment your thoughts below. More reviews on future military tech, autonomous vehicles, and global defense platforms are on the way. Stay airborne and informed. We'll see you in the next video.